따스한 햇살 맞으며 숲길을 따라 도착한 자연인의 보금자리. 이곳이 뚱톡스 프로젝트를 진행할 장소인데요.
아, 저기 너무 좋다. 여기가 풍경이.
그렇죠?
오.
풍경이 좋아서 풍경수를 아는구만.
장아찌야?
산속에서 얻은 재료로 자연인이 직접 담근 장아찌를 지나면
아유, 여기 또 뒷마당 같은 느낌인가 여긴?
야, 장들. 제가 예전에 장 먹고 나왔거든요.
양지 바른 곳에 자리 잡은 수십 가지의 장이 담긴 장독대가 있습니다.
예. 고추장이면 쌈장까지.
우리 형님이 굉장히 이게 잘 꾸며놓으셨어. 이 밑에 여기 가면은 여기 온실인데, 여기 찜질방도 있어요. 안에.
찜질방이 있다고요?
예.
아이고.
피로를 풀어주는 황토 찜질방까지. 아, 진짜 자연인 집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
뭐라고? 밥 어디서 언제 주냐고?
밥은 언제 먹어? 밥은 언제 먹어?